양평군의 고용출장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기존 고용복지플러스 센터에서 하는 업무 중 일부를 이곳에서 처리하고 있는데요. 먼 거리를 다녀야 했던 주민들의 불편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신승훈기자입니다.
새롭게 문을 연 고용출장센터에 주민들이 하나둘 자리를 잡습니다. 기존엔 고용복지플러스 센터를 찾아 광주나 구리까지 가야 했던 주민들이지만 이젠 양평군청 내에서 해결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교통 불편으로 먼 곳을 돌아가야 했던 주민들에겐 출장센터가 큰 짐을 덜어줬습니다.
가는데 2시간 반, 오는데 2시간 반이면 5시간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지평 사는데 거기서 여기 오는 시간이 내 차로 오면 25분, 버스로 오면 한 30분 걸려요, 여기가. 그래서 편리하죠.
양평 고용출장센터에서는 실업급여 신청과 교육, 상담 등이 이루어집니다. 다만 출장센터의 특성상 월 2회만 운영합니다. 연말까지는 11월 12일과 26일, 12월 10일과 24일에 문을 엽니다.
민원 수요량이 많아야만이 이제 저희 출장소도 생기고 아니면 더 나아가서 센터도 생기고 그런 거죠. 신규자들은 이제 양평으로 다 몰릴 텐데 그분들 수요량을 봐서 이제 매주 할 것이냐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양평군은 지난 4월부터 주민 의견 조사를 바탕으로 고용노동부 성남지청과 출장센터 개소를 위한 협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9월에는 사무공간 확보와 전산망 연결을 시작해 지난 22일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양평군은 일자리센터와의 협업을 위해 취업 교육장을 추가 확보하고 정기 교육과정을 개설하는 등 일자리 확대를 위한 정책을 진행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신승훈입니다.